할렐루야. 에, 오늘이 이제 십일월 마지막 주일, 이제 다음 주일이 십이월 첫째 주일인데 십이월 첫째 주부터 어, 대림절 기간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림절을 의미와 또 맞이하는 그 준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생각하면서 해마다 맞이하는 그 성탄을 우리가 좀 의미 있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salvation을 좀 우리가 잘 받고 어, 하나님께 영광을 어, 드렸으면 좋겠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주보에 있는 대로 대림절의 의미와 준비라는 제목으로 피차의 몇 가지로 은혜를 어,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대림절은 이제 있는 대로 어, Advent, Advent, A D V N T 또는 유에스까지 붙여서 Advent 또는 Advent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이제 오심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심이라는 Advent, 오심인데, 이 대림절은 대강절, 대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는 절 또는 어, 강림절, 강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신다, 강림하신다라는 어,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은 기독교에서 아주 중요한 그러한 시기인데, 어, 이제 말씀 가운데 왜 그것이 중요한가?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준비하는 기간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의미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준비하고 어, 기다리는 이십오 일, 아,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 이십오 일을 제외한, 그날을 제외한 그 사 주간을 어, 대림절 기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림절 기간을 보니까 올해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십이월 삼일부터 구일까지가 첫째 주간이고, 다음 주일, 그 다음 주간이 십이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가 둘째 주간이고, 셋째 주간이 십이월 십칠일부터 이십삼 일 토요일까지, 그리고 이십, 이십사 일이 주일이기 때문에 그 주간을 쳐서 하루라도 그 이튿날에 이십오 일 올해는 그 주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어, 이십오 일 예수의 성탄을 제외한 이십오 일을 제외한 그 사 주간을 대림절 기간이라. 그래서 이 대림절 기간은 좀 전에 말씀하신, 말씀드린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그 주간이 대림절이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 고로 어, 대림절을 이제 지키는 어, 우리가 어떻게 에, 대림절을 맞이하고 또 준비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이 대림절 기간 동안 준비해야 할 것인가, 어, 그 의미와 준비에 대해서 피차의 몇 가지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 대림절의 의미는 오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곧 우리 인류의 메시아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지만은 그가 만왕, 이 마태복음의 별명이 왕복음이에요. 왕복음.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일 절에 그렇게 말씀했는데, 왕의 후손, 다윗의 후손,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야 되는데 그가 이 땅에 오셔서 하는 것을 보면 말구유간에서 어, 유대 땅 베들레헴 말구유간에 탄생하죠. 그러니까 왕 같지가 않아. 그리고 또 그가 하는 일을, 사역을 보면 사복음서에 보면은 맨 가난한 자들, 그 세리 죄인들로만 가지 않으니까 도저히 왕 같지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세례 요한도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물으라고 했어요. 뭐라고 하냐면 오실 그이가 당신 이오리까. 그러니까 맞다. <laughs> 내가 하는 일을 보아서 어, 메시아다라는 것을 말씀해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이 예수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그리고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사건을 말씀하는데, 그 이렇게 볼 때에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태복음에 태어나지도 그 오지도 않았는데 미리 당신 자신이 메시아라는 것을 얘기해야 됐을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유대인들이 자기네가 기다리던 그 말라기 시대부터 신약 시대 한 사백 년간의 일 세기가 백 년이잖아요. 사 세기가 지나도록 정치, 경제, 종교, 도덕적으로 다 부패하고 타락한 그런 시대에 메시아가 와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좀 해방이 되고 어, 좀 이렇게 어, 예수님 때문에 한 자리 얻어서 좀 이렇게 좀 어, 잘 살려고 했는데 하는 짓을 보니까 맨 엉터리거든. 막 가난한 자, 죄인, 죄들이고 막 말구, 말 구육관에서 탄생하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와 성육신의 사건을 통해서 첫째로 대림절의 의미는 뭐냐? 내가 메시아야. 너희들이 기다리던 그가 나야. 내가 그야 하는 것을 쐐기를 받고 먼저 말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은 뭐냐? 그리고 성경의 제일 마지막 성경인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아멘 주 예수여 내가 속히 오리라. 그럴 때에 그 어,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게 강림이에요. 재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Advent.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알파와 오메가 돼. 인류를 구원하기, 구원하는 최초의 알파가 되는 거고, 아멘 주 예수여는 심판을 의미하는 오메가가 있는 거예요. 첫째는 내가 메시아라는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가 알파와 오메가 되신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세 번째로 예수, 예수 그리스도 대림절의 그 의미가 뭐냐? 성탄이 뭐냐? 그 의미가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심판이 같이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셨다. 구원의 시초 스타트, 스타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아멘 주 예수 어서 예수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것은 처음에는 구원하시기 위해서 salvation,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지만은 마지막에는 심판. 그 오신 Jesus Christ를 믿는 자, 믿는 자는 영생의 부활로 나타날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타날 것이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바로 구원과 심판이 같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대림절 또는 대강절, 강림절. 그 데살로니가 교회 보면 믿음의 역사, 사랑에서 소망의 인내가 나오죠. 훌륭한 교회인데 그 교회의 약점이 있어요. 칭찬이지만 앞으로, 그러니까 이들이 왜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할 때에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을 의심을 갖게 된 것은 왜냐하면은 마지막 때에는 세상 마지막 때 환난과 핍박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지금 이들이 로마의 압제를 받고 환난과 핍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야, 예수 그리스도가 그냥 곧 오시겠다.
그러니까 오실 때 우리는 어떻게 된 거냐? 죽은 자는. 지금 살아있는 자는 어떻게 됐냐? 그래서 그것을 권면할 데살로니가 전서가 오 장까지 되어 있는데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은 일 장 끄트머리에 항상 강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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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림으로 끝나버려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산자가 먼저 들림 받을 것을 죽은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죽어도 산다니까. 어? 죽는 게 아니에요. 누가 죽는다고 해서 주님이 안 죽는다는데. 그러면 대림절이 뭐였어요? 이십, 성탄 이십오 일을 제외한 사 주간을 말한다고 그랬어요. 그 의미는 알았으니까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인가? 이제 이미 오셨죠, 주님은. 그러니까 우리 오늘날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 어떻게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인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성탄을 기다리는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깊이 생각하고 또 앞으로 장차 심판하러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양면, 양면성으로 깊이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오늘날은 여기 따라갔다 저기 따라갔다 할 시간 없어요. 옛날에는 이 교회 저 교회 뭐 교회도 많고 근데 온전한 교회도 온전한 목사도 찾아보고 그래서 내가 잘났다는 건 아니야. 근데 난 하나님의 자신 있게 난 첫째도 목회를 삼십이 년 동안 첫째도 진실하고 둘째도 진실하고 애를 썼으니까 그건 하나님이 아시는. <laughs> 그러니까 이제는 이 지금 시대는요, 이단 교회만 아니고 참 한 교회에서 쭉 신앙생활 여기 따라갔다 저기 갔다 내 신앙 내가 잘 건사해야 돼. 할렐루야. 어. 그래서 깊이 묵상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이 땅에 오신, 자, 일 절에서 십일 절 족보였네. 족보인데 족보의 마지막 결론이 십칠 절이에요. 족보의 마지막. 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고 그러시네. 아브라함부터 다윗 때까지 열네 대. 다윗으로부터 바빌론 포로로 잡혀갈 때까지 열네 대. 잡혀간 후부터 Jesus Christ까지 열네 대. 사십이 대에 걸쳐서 아브라함부터 사십이 대에 걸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한 거예요. 이 십칠 절. 그게 족보예요. 그다음 두 번째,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런 또 한편으로는 이것이 족보를 얘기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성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라는 걸 암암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동정녀 마리아 사람의 몸을 빌어서 낳았다 하는 것은 인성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신성과 인성을 겸비해서 성육신하신, incarnation 하신 분이신데 우리는 죄성을 가지고 태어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잉태돼서 탄생하셨기 때문에 죄는 없어. 그러니까 우리 죄를 대신하려면 우리와 같은 똑같은 동질의 사람일 때 죄는 없어야 대신 질 수 있으니까 성령으로 incarnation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대림절 기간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과 동등된 분으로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salvation 하시기 위해서 낮고 천한 이 땅에 말 구육관에서 탄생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는 거예요. 묵상하고 아들을 낳으리니 이십일 절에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구원하기 위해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낮고 천한 이 땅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삼십사 년 인생을 다시고 삼십 년 동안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탄생했지만은 탄생한 이유는 어디라면 갈릴리 나사렛. 거기서 삼십 년 동안 생을 지나고 삼 년 동안 공생애를 하고 소천한 거야. 누구를 위해서? 나의 죄를. 그러니까 우리가 대림절 다음 주일부터 한 달간 지나면서 나하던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오셨구나. 그것을 믿는 자마다 복음의 은혜가 그 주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교회여 일어나라.
아멘.
교회는 이 건물이 교회가 아니야. 나 자신이 교회야.
아멘.
여러분, 이번 대림절 기간 동안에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능력으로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깔아앉았어요? 내 신앙의 마귀 사탄에 끄여서 맨날 그 모양 그 타령으로 언제까지 그렇게 할 거예요? 깔아앉았다면 아버지의 사랑으로, 아버지의 사랑과 능력으로 교회여 일어나라니까. 달리다굼.
아멘.
왜 못 일어나? 주님이 일어나는데 안전병이도 일으키는데
아멘.
김선일 목사가 일어나면 죽어도 안 일어나죠. 근데 주님이 일어나라면 일어나지.
아멘.
두 번째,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는 임마누엘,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 죄인과 함께하기 위해서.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서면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자기 부활하심을 증거하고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가르치고 승천하신 이후에는 보혜사 성령 푸뉴마, 그가 내 안에 내 곁에 나와 함께 영원토록 재림할 때까지 동행하고 함께하게 돼요. 하여간 웃음말로 지난번 말씀에 기어다니는 사람보다 더 무서운 사람은 뭐예요? 뛰는 사람. 뛰는 사람보다 더 무서운 사람은 뭐예요? 나는 사람. 나는 사람은 더 무서운 사람이 뭐예요? 더 무서운 사람? 붙어 다니는 사람. <laughs> 함께하는 사람. 우리 주님 얼마나 이 함께한다는 것은 스페이스 간격이 없다는 거야. 주님과 우리 사이는 벌레 하나, 종이장 한 장이라도 벌어지지 않는 딱 달라붙는 거예요. 그것이 누가 하는 거예요?
아멘.
푸뉴마 성령님이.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온 거예요.
아멘.
지금까지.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제 우리 목사님 앞으로도 설교, 담임 목사님께서 이렇게 설교하시겠지만은 주님의 그 사랑, 용서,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서 죄 사함은 용서, 사랑, 소외되고 어려움을 돌아보는, 응?
아멘.
긍휼을 베푸고, 그거 다 사주간 동안 겨우는 기쁘다 구주. 이십오일날 성당 연합예배 월요일이야. 과자 봉투 다 하고, 월요일, 그날은 월요일이니까 오후 예배가 없잖아. 다 열한 시 예배 월요일날 이십오일날 탁 드리고, 경찰서고 장애인이고 어? 소방서고 우리 맨날 복음을 전하자. 어? 그 성탄의 준비를 얼마만큼 잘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이십오 일을 잘 맞이할 수 있느냐 없느냐 알 수 있는 거예요. 정말 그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성탄의 의미를 알고 준비한 자는 기쁘다 구주. 마음껏 영접하고 기뻐하고, 이번 성탄은 우리 성도님들 제발 어느 해보다도 어느 해보다도 우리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용서, 긍휼, 소외된 이웃하고 알아서 우리가 마음껏 진심으로 영접하고 그 복음의 은혜가 우리 성도들 가정에, 직장에, 사업에, 부부에, 형제간에, 부모 자식 간에 그 복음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음, 우리 대림절은 단순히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시기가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되새기면서 나 자신의 삶과 신앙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께 새롭게 다짐하는 기간인데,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가 십일월 말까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이번 성탄절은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렸. 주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죽으러 오시는데 우리는 살려고 믿잖아. 아주 얼마나 이기적인지도 몰라. 주님은 우리를 살리려고 오는, 우리는 살려고 오는. <laughs> 그러니까 그 사랑을 깨닫고 이제, 이제 정신 차려요. 이제 정말 이 시기가, 저는 어, 뭐 성탄절도 좋고 추수감사도 좋고 다 좋은데 정말 우리 성도님들이 이 시기를 분별할 줄 알고 또 영적으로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잘못하면 죽어있는 물고기는 물결 흘러가는데 떠내려가잖아요. 근데 살아있는 물고기는 내가 살아있다는 증명하기 위해서 막 거슬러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나는 죽어있는 물고기 지금 떠내려가고 아무 힘도 없이 그러지 말고 이번 성탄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의 사랑과 능력으로 내가 살아야 되겠다. 내가 어? 그 사랑으로 다시 복음의 은혜의 축복, 회복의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